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우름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국기 맞추기입니다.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저번 시간에도 했죠? 아, 어디까지 맞췄었더라. 와우! 되게 많이 맞췄네. 음, 아우. 벨기에? <coughs> 이게 벨기에라고요? 일본이야! 아, 아, 아니, 내가 모르는 나라가 너무 많아. 아, 제가 모르는 나라가 너무 많아요. 라트비아. 와, 볼리비아. 이거 쿠바. <coughs> 쿠바네요. 오, 체코 같아. 여기 있던 거 다 했던 거야. 뭐 여기서 뭐야? 싱가포르. 아, 아, 포르투갈. 포르투갈. 어, 세네갈. 어? 음, 좀, 좀 저한테는 어렵네요. 여러분들은 이 나라 다 아시나요? 그리고 완전 그 국기, 국기 맞추기 완전 신인데. 키프로스! 자메이카! 아, 온두르, 와, 온두라스, 온두라스, 핀란드, 아, 헝가리야? 헝가리. 오늘은 백 단까지 가야겠죠? 당연히. 아, 백 단은 좀 무리인 것 같은데 한번 가는 대로 가봐야죠. 저번에 진짜 많이 와가지고. 파키스탄 아니네? 세르비아. 아, 내가 아까 세르비아 예상했어. 근데 아닐 것 같아서 안 놀랐는데. 아, 아이티. 바레인. 와, 이거, 이거 대체 이 나라 뭐요? 시리아. 아, 가비아. 와, 이거 뭐야, 이거. 아, 이거 뭐야.
와, 모잠비크. 아니, 모잠비크. 와, 모잠비크. 와, 진짜. 가봉, 아니, 무슨 가봉이야. 예멘. 아, 수단. 이게 수단이라고. 와, 이거, 이거 잘 기억해야, 해야 하는데요. 이거 다 했던 거는 얘, 예멘밖에 없는데? <laughs> 라트비아? 소말리아. 헛, 헛. 와, 이거 예상했는데 왜 나 안 눌러놓은 거야? 예상했던 거 눌러. 이거. <clears throat> 아, 예상한 거 누르니까 진짜 많네. 그래, 여기서 틀릴 것 같아. 응, 모나코네. 어, 아까 뭐였어? 뭐였어? 아, 아이티? 나가 나 글씨 잘못 봤나? 서 살아. 자미카. 어. 음. 오늘 배탄 갈 수도 있겠는데? 물디브. 아. 오! 어, 뭐야? 마크? 마크? 트마크? 텐마크? 트마크? 어, 어, 나는 새, 아니, 바우아투. 아. 와, 진짜. 내가 예상한 게 아까 그거, 그건데, 이거, 노란 색깔, 색깔. 와, 진짜. 여러분들, 저 이렇게 초보입니다. 국기. 이라크는 했고, 잠비아, 스웨, 제발 너만 믿는다! 어, 이런. 아, 진짜 내가 너 믿었잖아. 너네 나 안 믿어. 오케이. 알바니아. 아, 아. 아, 진짜. 내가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? 인도네시아. 아, 저 오스트레일리아? 아닌데. 아닐 건데. 맞네? 아, 진짜. 와, 학교에서는 이런, 이런 나라도 없는데. 예, 독일 했고, 호주 했고, 가, 가봉밖에 없다. 응, 이거 뭔가 다 했어, 이거. 어, 라트비아 했고, 그린란드, 브루나이, 키리바시. 어, 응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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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아이, 진짜.
와, 카타르, 어, 싱가포르. 어. 자, 오늘 백탄, 백탄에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은 벌써 육 분 지났네요. 어? 어? 어. 그렇지! 구십구 단. 아! <laughs> 백탄! 백탄. 어. 안 와. 안 와. 안 와. 오케이. 오케이. 오늘은, 아, 오늘 좀, 아, 진짜. 안 골라. 안 골라. 안 골라. 진짜. 안 골라. 나 진짜 기분 나쁘네. 어? 이게 아니라고? 와, 여기가 또 왜 이렇게 내가 모르는 국, 아, 국기가 나오냐? <clears throat> 아, 진짜. 아. 아. 아니, 내가 다 모르는 거 내가 다 나오고, 아. 와, 이거 또 공화국을. 와, 진짜. 아, 진짜. 여러분들, 아, 님들, 이렇게 제가 국기를 이렇게 잘 모릅니다. 여러분들도 이렇게 잘 모르시나요? 네, 그럼 저 다음부터 님들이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님들. 음. <coughs> 어, 네덜란드, 아, 무슨 네덜란드 아까 했잖아. 진짜. 무슨 아까예요? 저번 시간에 했구만. 음, 님들, 이거 뭡니까? 아, 진짜. 아일랜드. 사모아, 안도라, 라오스. 와, 진짜. 제발.
수리남! 아, 리비아. 으, 아, 진짜. 아, 야, 왜 친구가 이런 나라 알면 다 해주는데. 제발! 아! 아. 아, 이게 뭐야, 이거. 왜 이게. 오늘은 백십오 탄? 아니, 뭔 소리야. 오늘은 백십일 탄까지만 가죠. 이거 다 눌러, 이거. 아. 어제 다 눌러, 이거. 제발! 아! 제발. 와! 오늘은 백십일 탄까지라고 했죠? 와! 한 방에. 여기까지, 요것만 깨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진심 빡치네요. 자, 중앙 아프리카 나왔죠? 자, 여러분들, 제가 오늘 국기 퀴즈, 아니, 국기 맞추기 한번 해봤는데, 저 이것도 다음 시간에 해봐야죠. 어, 시간이 되면 내일 또 올릴 수도 있죠. 그러면, 와, 이거 내가 다 모르는 거 다 나왔어. 여기부터 저가 다 몰라요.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진짜 꾹꾹 눌러주세요. 그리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요. 알겠죠? 그러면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죠. 그럼 안녕.